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여호와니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어제 TV에 미얀마의 미스 미얀마가 나와가지고 Pray for Myanmar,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렇게 프랑카드를 들고 나왔더라고요. 미얀마가 참 지금까지 한 800명 사람 정도 죽은 것 같아요. 시체가 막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는데 이 시간에 우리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김어진 권사님, 배봉용 집사님 건강을 위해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은혜 속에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전 건축 은혜 속에 잘 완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의 성령과 아버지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의 쏟아주시고 버리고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아버지 열심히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덮어주시옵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성전이 잘 완공되도록 한 건의 사고도 없도록 역사해 주시기 바라오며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긍휼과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사 우리 배봉용 집사님, 김어진 권사님 영육간의 건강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집사님 목사님 건강을 주시고 아버지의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가 지금 아버지 하나님 저렇게 독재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살상이 되고 군부의 독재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미얀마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주님께서 충성하시고 하시고 아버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고 그 나라에 아버지여 아버지 없으실 만한 하나님의 새롭게 승리를 주시고 거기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세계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나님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 나라의 복음의 꽃이 피게 하시고 은혜의 샘이 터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미얀마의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 바라오며 말씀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4장 1절로 6절 봅니다. 열왕기상 4장 1절로 6절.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브나야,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므가다의 아들 브나야는 행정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왕이스라엘의 보시며 엘단의 아들 브나야는
아멘. 거기까지입니다. 자, 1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3명의 통치자가 12지파를 온전히 다스린 통일 왕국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뿐입니다. 다른 왕들은 다 분열 왕국의 왕이 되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져서 왕의 역할을 했지만 유일하게 두 분, 솔로몬과 다윗. 다윗이 통일 왕국을 전쟁으로 정복했다라고 하면 솔로몬은 아마 그 이웃 나라들과 처첩 공주들과 결혼을 많이 해서 이웃 나라들과 전쟁이 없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왕국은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누어져서 후대의 왕들 12지파 전체를 다스리지 못했다. 제가 지난주일 오후에 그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유다 왕국을 이루었다는 것을 얘기했는데 저는 그 설교를 하면서 참 신비하더라고요. 아, 이게 의리를 지킨 유다 지파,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가 하나가 돼서 이스라엘 민족의 유다 왕국을 만들었는데 그 나라들에게만 아주 제일 훌륭한 정치를 한 사람들이 많았다. 믿음의 정치를 한 사람이 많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는 그 번영이 조금 다릅니다. 다윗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후에 주변 민족들과 끊임없는 전쟁을 통해서 그 나라를 제압하고 복종시켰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복종하지 않으면 다시 전쟁을 해서 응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의 번영은 전쟁으로 억누른 전쟁, 억누른 그런 평화입니다. 다윗이 쳐들어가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쳐들어가서 이기고 싸우고 그래서 쟁취한 통일 왕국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은 힘으로 정복한 용맹이 있고 또 지혜도 있고 믿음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솔로몬 시대는 조금 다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가 주변 나라들을 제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들과 전쟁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다윗이 이루어 놓은 그 경제적인 부, 그다음 막강한 경제력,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섣불리 전쟁을 또 이스라엘과 하지도 않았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번영과 평화는 다윗 왕이 구축해 놓은 군사적 우위에 기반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아버지를 만나면 그 아버지가 잘 이루어 놓은 것 때문에 후손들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다윗은 전쟁을 통해서 억압하고 제어하고 조공을 바치고 그러니까 나라가 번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자신의 역사에 있어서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의 번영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들의 시대가 다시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국가에는 다윗의 별표를 이렇게 그려놓고 있습니다. 다윗이 있던 시대, 이제 번영의 시대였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2절 6절에 보면 솔로몬이 중앙 관료 요직을 임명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그 직책과 명단을 그냥 쭉 읽어보면 그냥 그렇겠지만 하나하나 살펴보면 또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영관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장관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 겸 왕의 개인 자문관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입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걸 이제 자세히 분류해 보면 세 가지로 특징이 나옵니다. 첫째는 솔로몬은 다윗 시대에 비교해서 내각 구성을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근간을 이렇게 잘 구분을 해서 조금 더 늘렸습니다. 다윗은 5부를 신설했는데 솔로몬은 7부로 구성했고 넓혔습니다. 왜냐하면 왕국의 살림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이제 다윗이 힘을 얻어서 잘 정치한 것을 갖다 그 위에 또 플러스를 해서 2부를 더 늘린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내각의 서열이 바뀌었습니다. 다윗 시대는 전쟁 시대라 군대 장관이 제일 먼저 언급이 되었는데 솔로몬 시대는 평화의 시대라서 제사장과 행정 관료들이 먼저 언급이 됐습니다. 이게 참 의미가 있어요.
나라가 막 전쟁을 일으킬 때는 군인이 최고예요. 근데 이제 전쟁의 시대가 지나가고 그 다음 시대는 이제 행정관이라든가 또 신앙적인 이런 문화적인 것을 이렇게 잘 세워나가는 그런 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별로 옛날 같으면 6.25 전쟁 같은 일어난다. 그러면 이제 군대가 최고죠. 군대가 최고로 앞장서서 이제 싸워야 되니까, 나라를 보호해야 되니까. 그러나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나가면 문민 시대가 다가오죠. 시대별로. 그러니까 시대의 옷을 따라서 정치를 바꾸어 나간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솔로몬은 다윗 시대에 충성했던 관료들을 다시 중용하면서 세운 젊은 관료들을 임명해서 신구의 조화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자, 정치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혜롭게 옛날 관료들과 젊은 사람들이 잘 조화를 이루어서 미래를 준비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어떤 국가나 어떤 단체들을 이렇게 내각 임명 또는 이제 임원들을 구성할 때에 신구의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도록, 그래서 조화를 이루도록 그렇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국을 12개 행정구역으로 나누었고, 지금은 말하는 도를 얘기하는데, 솔로몬은 12개 지파의 경계를 기준으로 하지 아니하고 지방 경제 규모에 고려를 해서 일정한 경제적 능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세금을 효과적으로 거둬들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 시대는 은이 흔했다고 그랬어요. 경제적으로 아주 풍요로웠다는 것이죠. 그 풍요를 기반으로 해서 나중에는 성전도 건축하고 자기 궁궐도 건축하죠. 7년 동안 자기 집을 궁궐을 건축하고 또 성전을 건축하고 21년 동안 이렇게 건축하는 데 힘을 쏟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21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궁궐을 건축하니까 백성들이 지친 거라. 국력이 있어가지고 성전도 건축하고 궁궐도 건축하면서 백성들이 나중에는 너무 세금을 많이 걷어가니까 탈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요. 그 다음 이제 솔로몬에게 얘기를 할, 그 솔로몬 왕 지나가고 르호보암 시대가 왕이 될 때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제 물어보니까 세금을 너무 많이 걷었습니까? 우리가 좀 이제 백성들의 짐을 가볍게 해주겠다고 얘기하라고. 이제 연세가 드신 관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젊은 사람은 아니라.
우리 젊은 시대 왕이 더 힘이 있다. 그래가지고 포악한 정치를 해가지고 그래서 르호보암 시대에 유다와 이스라엘로 쫙 갈라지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시대로. 그러니까 정치를 잘 해야 되는 거야. 사람들이 너무 힘들이지 아니하고 너무 고통을 받으면 이게 사람이 탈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현상을 보면서 사람을 잘 섬기는, 어떻게 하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그리고 신구의 갈등 이런 것들을 잘 제어하고 행정을 잘 이렇게 분구를 해서 힘들지 아니하도록 조화롭게 해야 된다. 그리고 백성들의 소리를 잘 귀 기울여 들어서 백성들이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이 힘든가 이걸 잘 살펴서 지도자는 그거를 잘 다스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분열되어지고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부산에 있는 어떤 큰 교회가 한 100명이 나갔대요. 부산시 어느 교회. 근데 가만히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폭압 정치를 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포악. 백성들의 마음을 잘 읽어주고 부드럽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느 단체든지 이 폭력 정치를 하거나 폭압 정치를 하게 되면 반드시 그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도 지혜가 필요하죠. 때마다 시마다 무조건 되고 자기 고집대로만 하지 아니하고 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그래서 지혜롭게 처신을 잘해야 된다. 여러분들 우리 가정에 다 며느리도 들어올 거 아닙니까? 또 사위도 들어오고 그러면 그것도 정치를 잘해야 되는 것이요. 예? 그것도 며느리의 마음에 맞게 또 사돈의 사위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이렇게 해서 그것도 일종의 정치예요. 그래서 불만이 없도록 평안하도록 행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솔로몬 시대는 아버지 다윗이 그 이루어 놓은 업적 위에다가 초기에는 이제 번영의 번영을 구가했지만 마지막 끝에가 너무 폭압 정치를 해서 힘들어서 솔로몬 시대는 끝났지만 그 다음 때가 좀 힘들게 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다윗은 잘 정치를 해서 군사력을 키워서 이렇게 나라를 행복하게 해서 그 다음에 솔로몬에게 물려주었지만 또 솔로몬도 나름대로 잘해서 물려주었는데 그 다음 시대가 르호보암 시대가 문제였다. 나라가 갈라지거나 어떤 단체가 쪼개지면요, 그 후유증이 참 대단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에 지혜롭게 은혜롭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도록 그렇게 지혜로움이 필요하다. 이제 오늘 이 본문은 솔로몬의 초기 정치 시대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초기의 정치는 참 잘했다.
이게 이런 것 뜻이에요. 신앙도 처음에는 잘하다가 끝까지 잘해야지. 예? 가다가 중간에 그냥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가만 못하니라. 중간에 가다가 삐끄러지고 깨지고 무너지면 여태까지 해온 거 다 제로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게 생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다윗이라고 한 믿음의 대왕을 통해서 통일 이스라엘을 만들었고 또 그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정치를 잘해서 나라가 안정적인 삶의 그런 기반을 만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든 일을 잘 조화롭게 운영을 해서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도 주께서 은혜와 평강을 해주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